할렐루야. 음, 오늘도 새 호흡 주셔서 어, 새 생명으로 하루 살게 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음, 여러분 모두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복된 삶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새벽에 나의 첫 시간을 어, 주님께 드리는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마음속의 소원 때문일 것입니다. 많은 기도 제목 가운데서 주님을 더 사랑하고 싶다는 그런 소원일 것입니다. 그리고 내게 맡겨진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싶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우리들의 이 마음속의 소원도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죠. 오늘 본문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우리 기독교를 한 줄로 요약한 가장 아름다운 표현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무나 간결하고 멋지지 않습니까? 네, 간단하면서도 정말 아름답게 한 줄로 우리 기독교를 잘 설명하고 있는 굉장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심판에 있지 아니하고 구원에 있다는 것을 아주 명료하게 말씀하고 계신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름다운 말씀 가운데 어떻게 사랑하는 것이 이처럼 사랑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십육 절은요. 십육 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앞절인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십사 절, 십오 절을 받들어서 읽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기 보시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그리고 이어서 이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처럼은요, 하나의 방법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와 같은, 이와 같은 방법으로, 이와 같은 방식으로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어떤 방식입니까?
아들을 세상에 주시는 방식으로서 사랑하셨다는 뜻입니다. 아들을 세상에 내어주는 방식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는 방식이죠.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에 주셨습니다. 무엇을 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렇습니다. 그것이 십자가잖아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다른 신들하고 틀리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다른 신들은 어떻습니까? 주는 것만 이렇게 잘 먹고 수틀리면 신자들에게 위압적으로 폭력을 행사하기도 하잖아요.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 어떠세요? 조근조근 말씀하시잖아요. 얘야, 이러지 마라. 이렇게 해라. 그렇죠? 정말로 아버지와 같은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때로는 혼도 내시고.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식에게 가슴 아픈 일이 생기면 마음에 불이 일어서 견딜 수 없으신 분이에요. 저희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자녀들에게 사랑하는 자녀가 제대로 말을 따라주지 않을 때 혼은 내지만 그 자녀의 그릇된 점이 나의 오점으로 다가와서 마음에 불이 일어서 너 도대체 왜 그러니? 그런 사랑의 표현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극명하게 분명하게 나타난 것이 십자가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의 강도를 보여주는 최고의 최고의 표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다라고 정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는 의미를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기를 <clears throat> 원합니다. 우리 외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죽이신 하나님의 의미심장함, 이 성육신 사건을 우리 혈육에 빗대어보면 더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부모에게 자식은 어떤 존재입니까? 자식이 부모를 위해서 죽을 수 있습니까? 그러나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죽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다는 의미가 바로 그것입니다. 어떤 왕이 있는데 왕이 적국에 볼모를 보내게 됐어요. 볼모를 보내야 되는데 아들을 볼모로 보낸다는 것은 왕 자신이 가는 것보다 더 큰 의미를 가집니다.
왜냐하면 왕 자신의 미래까지 내려놓은 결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신이 이 땅에 오신 것보다 더 큰 의미가 아들이신 예수를 보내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이해가 가십니까? 여러분이 사지로 나가야 되는데, 사지로 나가야 되는데 차라리 내가 나가고 말지. 그런데 아들을 내보내는 그 심정, 그 심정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심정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육신 사건이 가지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보다 더 소중한 아들을 이 땅에 보내고 십자가에서 죽이신 그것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가 담고 있는 의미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입니다. 죽을 자리에 아들을 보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 부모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죽을 자리에 자신보다 더 소중한 당신의 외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죽이셨습니다. 왜요? 그 아들보다 여러분을 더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굉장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신이 죽는 것보다 더 큰 고통인 아들의 죽음, 그것을 감내하고 아들을 잡는다? 여러분, 이것이 믿기십니까? 그런데요, 여러분이 믿기 싫어하셔도 이것이 역사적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그분이 바로 역사 가운데 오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고 여러분 대신 십자가에서 죽이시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건져내신 그 사랑이 여러분을 대하는 하나님의 진정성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에게 그런 존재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뭘 하고 있는 것일까요? 나는 이 세상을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모든 신 위의 신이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외아들보다 더 사랑하시는데 쉽게 좌절하고 난 아닌가벼 낙심하고 아무렇게나 자포자기하는 게 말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에게 아들 예수보다 더 귀하고 사랑스러운 존재인 것입니다. 여기에 저와 여러분의 가치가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이다. 나는 하나님의 자랑이다. 나는 그분의 기쁨이다. 를 깊이 인식할 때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있을까요? 사랑의 화살에 많이 맞고 나서 사랑에 빠지는 것처럼 매 순간 말씀으로 도전해 오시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도저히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사랑의 대상을 자랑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게 전도입니다.
전도는요, 사랑의 실천입니다. 내가 지금 사랑에 실패하고 있다면, 내가 전도에 실패하고 있다면, 내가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해서일 것입니다. 그런 분은 아셔야 할 게 계시는데요. 나는 이미 충분히, 충분히 사랑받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누구에게요? 하나님에게. 어떻게 하냐고요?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앉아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계시지 않습니까? 새벽을 깨우고 졸린 눈으로 눈을 비비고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이 여러분 의지인 것 같으십니까? 내 의지로 나는 나와 앉아 있다. 내 의지로 지금 예배 영상을 보고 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내 의지로, 내 뜻으로 나와 앉아 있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예배 영상을 보며 예배를 드리는 것 같지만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꼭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 말씀을 듣고 계시고 하나님의 을 향한 예배를 드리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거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보다 무엇이 더 필요합니까? 말씀을 정리하면서 혹시 도움이 될지 몰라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이 내 심령 깊숙이 깊숙이 실제적으로 다가와야 합니다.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두 가지를 도전합니다. 첫째는요, 내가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 깨닫는 것입니다. 내가 드리는 예배, 내가 드리는 헌신, 내가 드리는 섬김이 아, 내가 하는 게 아니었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이런 고백이 터져야 됩니다. 이런 은혜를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은혜를 깨닫고 나면 감격하게 됩니다. 그리하여서 어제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복음전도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폭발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를 매일 읽어야 합니다. 나에게 보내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편지, 그게 바로 성경이지 않습니까? 사랑의 말씀을 먹고 사랑의 대화를 배우고 사랑의 행실을 배워서 사랑의 목자가 되셔야 합니다. 여러분, 사랑의 대상이 하나님일 때 거룩한 사랑이 되고요. 사랑의 대상이 나일 때 자기 사랑이 되고, 사랑의 대상이 세상일 때 탐욕이 된다고 합니다. 제 말씀이 아니고요. 어거스틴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아니 일평생 사랑의 대상이 하나님이 되셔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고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양들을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을 주 안에서 품고 사랑하고 잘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신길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그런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사 예수님을 주신 것 같이 저희도 하나님을 사랑하여서 오늘 하루, 아니 일평생 세상을 향해 나의 손을 뻗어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주님의 도구, 그런 존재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축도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함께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